가계부를 쓰면 돈 관리를 할 수가 있다고. 오늘은 가계부를 써서 내가 돈을 어디에 얼마나 쓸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. <laughs> 자, 그럼 저번 달에 돈을 얼마나 썼는지 한번 보겠다고. 버스비 팔천 원, 영어책 만 이천 원, 떡볶이 삼천 원, 떡볶이 오천 원, 떡볶이 칠천 원, 떡볶이 사천 원. 헉, 뭐야? 떡볶이를 왜 이렇게 많이 사 먹었지? 아, 발가락쌤 사주느라고 돈을 많이 썼다고. 하, 다시 윤활 젤리 천이백 원, 카드값 삼백만 원. 삼백만 원? 어, 뭐야? 어, 카드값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고. 어, 이상하다. 내가 이렇게 쓴 적이 없는데 도대체 뭐지? 아, 이상해. 어, 그래 그래. 카드 영수증, 영수증. 영수증에 보면 서명란이 있으니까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. 영수증이, 잠시만, 영수증이, 어, 찾았다. 뀨? 이상하다. 내 서명은 이건데? 하, 이거는 내가 서명한 게 아니라고. 이상해. 아무래도 카드사에 전화해봐야겠다고? 어, 여보세요? 거기 랜드카드 맞죠?
네.
아, 저 구구인데요.
네.
아니, 글쎄, 제가 쓰지도 않은 카드값이 삼백만 원이나 나왔다고.
아,
아, 근데 글쎄, 서명란에 제 서명이 아닌 게 써져 있어요. 다른 사람이 쓴 것 같거든요?
무슨 서명인데요?
뀨! 뀨라고 쓰여 있어요.
고객님 서명 맞네요.
네?
큐, 구구. 줄임말이잖아요, 고객님.
아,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아, 제 서명 아니라니까요! 이 카드 어디서 썼는지 알려주시면은 제가 직접 가서 환불할게요.
어디서 썼냐면,
아, 네, 빨리 좀 알려주세요. 네?
네이스 피씨방이요.
네이스 피씨방이요? 아니, 저는 피씨방 가지도 않았는데 거기서 왜...
네, 피씨방에서 삼백만 원 쓰셨습니다. 이번 달까지 삼백만 원 납부해 주세요, 고객님. 듣고 계시죠? 고객님? 고객님!
어, 야, 레디 안 해? 게임 시작하게 빨리 레디해. 아우, 킬해버린다. 나 이래봬도 백 킬 백 데스야. 그래겨! 아이, 게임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저건 또 뭐야? 카드 고지서 네가 쓴 거지? 네가 여기 네이스 피씨방에서 내 이름으로 삼백만 원 쓴 거. 자, 이거 네 글씨 맞지? 아니, 나는 그거 처음 보는데? 설마 내 이름으로 카드 만들어서 막 쓰고 다닌 거냐고? 아? 아니라니까. 증거 있어? 증거 있냐고? 증거?
아! 여기 이거 사인 뀨라고 쓴 거 구구를 뀨로 줄여서 쓴 거야. 허, 이거 진짜 천재 같지? 이렇게 천재 같은 짓을 할 건 구애교 너밖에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우리 구구 멍청한 줄만 알았더니 사람 보는 눈도 있네. 그러면 그걸 다 귀찮게 일일이 구구라고 쓸라 그랬어? <laughs> 역시 난 천재라니까? 천재는 무슨? 역시 네 짓이었구나, 구애교! 에이씨, 그래, 내가 좀 그랬다. 뭐? 대체 뭐 하다가 그렇게 많은 돈을 쓴 거냐고. 아, 그거? 실시간 채팅 들어가서 후원 좀 하고, 또 무조건 이겨야 되니까 비싼 아이템도 좀 사고, 내 캐릭터가 아무것도 안 입고 있어서 너무 춥다 그러잖아. 그래서 좀 썼다. 왜? Oh my God. 구애교, 게임 캐릭터가 어떻게 춥냐? 아, 맞다. 게임 캐릭터지. 라고 할 줄 알았니? 게임 캐릭터도 춥거든? 어, 네가 내 명의로 그렇게 카드 쓰고 다니면은 내가 그 돈을 다 갚아줘야 된다고. 나 가뜩이나 지금 돈 없어서 발가락쌤 집에 얹혀 사는데 진짜. 하, 집도 없는 게. 내가 앞으로는 진짜 구구니까 넌 앞으로 내 그림자처럼 평생 돈이나 갚으면서 살아. 아? 그림자? 어, 싫다고. 내가 왜 네 그림자로 살아야 돼? 구구쌤, 구구쌤 맞죠? 어, 절 아세요? 어, 어.
구구쌤!
어, 그래, 은별아. 은별이?
구구쌤, 저 로나가 너무 싫어요. 로나, 로나만 없으면 되는데. 내 로나, 너만 없으면 되는데. 너무 싫어.
그래, 다 씹고 뜯고 먹어버려.
네, 구구쌤. 없애버릴 거야.
어, 잠깐만, 은별아. 왜 그렇게 아이스크림을 미워하냐고.
당신 누구야? 우리 착한 구구쌤 괴롭히지 말고 꺼져.
착한 구구쌤은 또 안 돼.
너무 싫어. 내 눈앞에서 사라져.
어, 은별아! 아, 구애교 지금 뭐 하는 거야? 은별이를 진정시켜야지. 그렇게 부추기면 어떡하냐고.
내가 뭐? 그냥 은별이 말에 맞다고 딱 한마디 했을 뿐인데?
은별이 불안해서 네 옆에 두면 안 되겠어.
왜 안 돼? 은별이 우리 학교 학생이거든?
그럼 우리 대결해. 대결해서 내가 이기면 은별이 내가 케어하게 해달라고.
뭐, 대신 조건이 있어. 내가 종목을 정하게 해준다면 그 대결 받아들이겠다고?
어, 그런 게 어딨어. 지난번처럼 너한테 유리한 종목 할 거지?
싫음 말고 은별이 계속 부추기고 괴롭히지 뭐. <laughs>
그래, 하겠다고.
걸려들었군. 그럼 첫 번째 대결은 불닭볶음면 먹기! 자, 다음은 이 불닭볶음면을 먼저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준비, 시작!
아, 물, 물, 아, 물, 아, 물 매워. 아, 아. 아, 아, 매워.
오, 맛있네.
아, 이상하다. 아, 왜 이렇게 더 매워지는 거지? 아, 매워. 물, 아. 아, 아,
어?
아, 너무 매워. 아, 진짜 너무 매워서 더 이상은 못 먹겠다. 아,
어, 난 하나도 안 매운데. 어, 음, 하나도 안 맵다.
아, 매운 걸 이렇게 잘 먹다니 내가 졌다고. 아, 다음 판에 지지 않겠다고.
다음은 슬라임 섞기 대결이야.
어, 그거라면 뭐 쉽지. 그구씨.
아, 뭐 슬라임쯤이야.
어? 뭐가 이렇게 크냐고!
이 슬라임들을 더 빨리 섞는 쪽이 이기는 거야, 알겠지?
아, 쉬운 줄 알았는데 이걸 언제 다 섞냐고.
자, 시작! 지난번에 구구너한테 당하고 내가 가만히 있었을 것 같아? 그래서 준비했지? 응?
어? 그거 뭐야? 도구는 반칙이라고.
시끄러! 그런 게 어딨어. 이기면 장땡이라고! <laughs>
오, 진짜 구애교. 나도 포기할 순 없다고. 포기는
배추 썰 때나 하는 말이니까. 좋았어. 아, 액체 괴물이 너무 커서 이 짬밥으로 잘 안 섞여진다고. 난 다섯 거지롱. 내가 두 판 다 연달아 이겼으니까 내가 이긴 거다. 안 돼! 내가 이겼으니까 이제 내가 진짜 구구 맞지? 어, 잠깐! 아까 내가 이기면은 은별이 내가 케어하겠다고 했잖아. 근데 네가 이기면 어떻게 할지는 얘기를 안 했었다고? 어? 맞지? 다시 한번 생각해봐. 그럼 우리 대결해. 대결해서 내가 이기면 은별이 내가 케어하게 해달라고. 뭐, 대신 조건이 있어. 내가 종목을 정하게 해준다면 그 대결 받아들이겠다고. 어, 그런 게 어딨어. 지난번처럼 너한테 유리한 종목 할 거지? 싫음 말고 은별이 계속 부추기고 괴롭히지 뭐. <laughs> 그래, 하겠다고. 으이씨, 내가 진짜 실수했잖아. 아니거든. 내가 이기면 내가 진짜 구구로 살 거라고 했거든. No. 내가 녹음해놨다고. 분명히 이야기 안 했다고. 아? 너 착한 쌤이 이렇게 쪼잔하고 치사하게 나와도 되는 거야? 쪼잔하고 치사한 게 아니라 철저한 거라고. 그럼 진짜 구구로 살아가기를 걸고 마지막 한 판 하자고? 참, 내가 이긴 건데 어이가 없어서. 좋아. 어차피 뭘 하든 내가 이길 거니까 봐줄게. 종목은 네가 정해. 고마워, 구애교. 마지막 게임은 바로 착한 일 하기야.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. <laughs> 난 뭐 착한 일 못할 것 같니? 어? 그래? 무슨 착한 일 할 건데? 음... 아이씨, 왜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거야, 구애교. 아, 아, 생각해, 구애교. 생각해. 착한 일, 너 착한 일, 착한 일. 아! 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아, 세상엔 이렇게 게임에 중독된 애들이 많거든? 컴퓨터를 그때마다 부셔주면 더 이상 못하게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이게 착한 일이지 뭐야? 난 역시 똑똑해. <laughs> 쌤, 컴퓨터 부수면 핸드폰으로 게임하면 돼요. 아, 뭐야, 너 완전 게임 중독자잖아? 이리네. 이것도 없애주겠어!
우리 은별이 많이 놀랐어? 음, 많이 놀랬구나. 근데 이 쌤이 너를 게임 중독에서 벗어나게 해준 거야. 어때? 나 착하지? <laughs> 그게 어떻게 착한 일이냐고. 방법이 잘못됐다고. 어딜 도망가? 자, 여기 핸드폰.
감사합니다. 이 핸드폰 없으면 감옥에 있는 우리 엄마랑도 통화 못하는데.
뭐? 난 그것도 모르고. 상대방을 생각하는 게 진짜 착한 일이라고. 아, 모르겠는데?
뭐야? 누가 우리 피씨방 컴퓨터를 부셨어? 이게 얼마짜린데?
야, 그거! 네가 이때 착한 게임 하자고 하는 바람에 나 여기 이제 피씨방 못 오게 생겼잖아. 단골인데! 아니, 그게 왜 내 탓? 어? 그 애견! 네가 줬으니까 카드값은 내고 가라고! 은별아, 진짜 구구쌤은 나라고. 이제 걱정하지 말라고. 감사합니다, 구구쌤. 아, 이번에도 신분증은 못 받았다고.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나랑 너무 달라서 so tired 하다고. 너무 힘들다고.